네, 한국가스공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국가스공사가 6% 정도 올라갔는데요. 네, 이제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네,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 사도 된다 라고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목표가는 솔직히 여기가 한 23% 정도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가 앞서서 이렇게 추세가 나온 이 자리나 뭐 이 자리나 여기에 비해서 되게 지금 강력한 자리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녹색선 보이시죠? 이거 녹색선. 녹색선이 저항대예요, 저항대. 근데 처음으로 이 저항대를 지금 돌파했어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 최근에 제가 뭐 몇 번 말씀드렸죠. WTI 레버리지 사라고 말씀 많이 드렸죠. ETF. 원유 가격만 현재 바닥이거든요. 원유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 지금 한국가스공사에는 이러한 이유도 있지만, 앞서도 이 황금화살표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드렸죠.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황금 시그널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2월 5일 날 지금 4만원대에 급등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그 마킹을 할 수 있게끔 조절을 해놨는데, 최근 보시면은 이 황금화살표가 오랜만에 이렇게 연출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상당히 급등 가능성이 높은데, 구체적으로 이 황금화살표와 블루큐브가 어떠한 원리로 작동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급등 시그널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어때요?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근데 블루큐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한국가스공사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런데 적어도 내가 주식으로 매매를 하고 어느 정도 기술적 분석을 할 줄 아는 분이라고 하면은 한국가스공사를 발견하지 못했다? 저는 솔직히 그분 실력에 대해서 조금 question mark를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기술적으로 지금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라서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한국가스공사가. 그리고 지금 모멘텀도 이란 호르무즈 해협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한국가스공사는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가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파동인데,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상승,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나와져 있고, 어때요? 그 투자 심리 자체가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어떻게 한 번 더 치고 강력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포지션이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저희는 이제 이 시그널 매매를 많이 하는데, AI 챗GPT 많이 쓰잖아요. 요새 AI 하는데, AI로 외인들이나 비정상인 트래픽을 얘가 발견을 해요. 그래서 이게 뜨면은 일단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어요. 내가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얘까지 뜨면은 거의 100%인 거죠, 올라갈 가능성이.
그래서 이때 저희가 올라간다고 아까 2월 5일 날 방송을 드렸던 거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언제 팔 거냐면 이 블루큐브가 뜰 때, 아직 블루큐브가 뜨지 않았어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이미 여기 앞전 고점이 돌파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얘가 만약에 블루큐브가 뜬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 뜰 가능성이 크죠. 46,000원. 근데 지금 갭 차이가 크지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돌파되면은 여기 최고점 49,000원도 돌파하고 50,000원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황금화살표와 블루큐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지금 이란하고 미국하고 뭐라고 있어요? 핵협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핵협상이 될까 저는 싶은 거예요. 예. 앞서서 핵을 포기한 국가의 최후를 봤잖아요. 어디에? 우크라이나잖아요. 우크라이나가 핵을 포기하지 않았으면은 러시아가 저렇게 치고 올 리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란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은 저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 이란 땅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근처로 지금 미국 항공모함이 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50대 전투기가 추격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상황에서 공격을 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이유다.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지금 한국가스공사에 관련해 가지고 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겠죠. LNG인데 호르무즈야 막 뭔 상관이야. 우리나라 LNG를 어디에서 수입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힌트. 카타르에서 수입을 해요. 카타르에서 수입을 하는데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지 않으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한국가스공사에서 이 LNG 가격이 어떻게 돼요? 가격이 폭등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미 이란 호르무즈 해협이 위기가 되니까 지금 전 세계 LNG의 3분의 1이 이 해협을 지나는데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아프리카 희망공으로 이렇게 나가거든요. 육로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이슈 때문에 지금 한국가스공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테마성으로는 지금 상당히 좀 짙은 상황이고, 지금 자리에서 주가 상승을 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앞서서 여기 2024년도에 100% 이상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도 100% 이상 올라갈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가 컨트롤할 수 있는 종목이고 명확하게 지금 외인이 통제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외인이 통제하는 종목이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주가 급등 시그널이라는 이 황금 화살표가 처음 떴어요. 처음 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어떻다라는 거예요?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고, 혹시라도 과거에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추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한국가스공사를 제가 지금 저희 채널에서 많이 다루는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계속 사라 사라 지금 사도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봐도 지금 현재 자리에서 추세가 나오기 전에 가격이 여기였단 말이에요. 그럼 충분히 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여지를 줬는데, 자기가 매매해보지 않고 잘 모르는 섹터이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도 뭐예요? 관망세로 접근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고 안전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수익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지금 자리에 매수를 해도 되고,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 앞전고점 지금 자리에서 한 40%에서 50%까지는 추가로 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좀 보여지는데, 이 한국가스공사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바꾸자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11 남겨주세요. 그다음 내가 가진 종목도 이 신호가 궁금하면 둘둘 남겨주시고요. 궁금한 부분이나 기타 문의사항은 여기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되는 거에 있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한테 작은 부탁 하나 드리자면 저희 오름주식TV 채널 구독자가 2만 명이 좀 안 돼요. 주위에 영상 홍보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